미래전장에서는 누가 더 빠르고 정확하게 데이터를 통합하고 이해하느냐, 이게 승패를 가를 거라는 인식이 깔려 있는 거죠.
그런데 자료를 보면요. 우주 기반 요격기, 에스비아이, Space Based Interceptor라는 이거 듣기만 해도 좀 논쟁적일 것 같은 개념도 검토 중이라고 나오네요. 이건 말 그대로 우주 공간에 요격 미사일을 배치하겠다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에스비아이 구상은 우주 공간, 주로 저궤도예요. 요격체를 미리 쫙 배치해놓고 있다가 적의 탄도미사일이 발사돼서 대기권을 벗어나 우주 공간으로 막 올라오는 그 초기 단계, 이걸 부스트 단계라고 하거든요.
부스트 단계요.
네, 바로 그때 요격하겠다는 개념입니다. 이 단계가 미사일이 아직 속도가 좀 느리고 또 거대한 열 신호를 내뿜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요격하기가 가장 쉬운 시점이죠.
아, 가장 취약할 때 잡겠다.
그렇죠. 그래서 만약 실현만 된다면 아주 효과적인 방어 수단이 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께서도 짐작하시겠지만 여기에는 넘어야 할 산이 정말 많아요.
어떤 문제들이 있을까요?
첫째는 어마어마한 비용입니다. 과거에 미 의회 예산국이 추산한 걸 보면 최대 오천사백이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수백조 원이 들 수 있다는 분석도 있었어요.
수백조요. 와.
둘째는 천구백육십칠 년에 체결된 우주 조약이 있습니다. 이게 우주 공간의 대량 살상 무기 배치를 금지하고 평화적 이용을 강조하는데 에스비아이가 이 조약 정신에 위배될 수 있다는 법적, 외교적 논란이 계속 있죠.
네, 그럴 수 있겠네요.
셋째는 만약 요격이 실패하거나 성공하더라도 그때 발생하는 수많은 우주 파편, debris라고 하죠. 이게 다른 위성들한테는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다는 문제고요.
아, 우주 쓰레기 문제.
네, 마지막으로 어쩌면 이게 가장 큰 문제일 수 있는데 한 국가가 우주에 무기를 배치하기 시작하면 다른 나라들도 가만히 있겠어요? 따라서 경쟁적으로 배치하게 되고 결국 걷잡을 수 없는 우주 군비 경쟁을 촉발할 수 있다는 우려가 아주 큽니다.
그렇게 문제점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왜 지금 이 시점에 다시 에스비아이 논의가 고개를 드는 걸까요? 분명 이유가 있을 텐데요.
그게 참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바로 스페이스엑스의 스타링크 같은 민간 기업들이 주도하는 대규모 저궤도 위성 군집, constellation 기술, 이게 발전했기 때문입니다.
아, 민간 기술 발전 때문에요?
네. 과거에는 수백, 수천 개의 위성을 쏘아 올리고 관리하는 것 자체가 엄청난 비용과 기술적 난제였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는 민간 기업들이 이걸 현실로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기술 발전 덕분에 이론적으로는 과거보다 훨씬 저렴하고 효율적으로 에스비아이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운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어떤 기대감이 생긴 겁니다.
음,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군요.
네, 하장 말씀드린 대로 기술적, 비용적 장벽이 좀 낮아졌다고 해서 정치적, 법적, 외교적 리스크까지 다 사라진 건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매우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현재 미사일 방어청하고 우주군이 관련 업계 의견을 수렴하면서 기술적 타당성이나 실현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는 아직은 좀 초기 연구 단계라고 봐야 합니다. 뭐 결정된 건 아무것도 없죠.
한편 이렇게 국방 안보 분야에서 우주의 중요성이 커지는 것과 동시에 나사를 중심으로 한 민간 우주 탐사나 활용 분야의 변화도 주목해야 합니다.
아, 나사 쪽은 또 다른 변화가 있군요.
네, 나사가 아르테미스 달 탐사 계획 같은 대형 프로젝트를 추진하면서 더 이상 과거 아폴로 시대처럼 정부가 모든 걸 다 설계하고 주도하는 방식을 고수하지 않아요.
어떻게 바뀌었나요?
대신에 달 화물선 상업 수송 씨엘피에스, 유인 우주선 상업 승무원 수송 씨씨피, 또 민간 주도의 상업용 저궤도 우주정거장 씨엘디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민간 기업들에게 개발과 운영을 맡기고 나사는 일종의 앵커 고객, 그러니까 핵심 고객 역할을 하는 방식으로 전환했습니다.
아, 민간에 맡기는군요.
네, 파이어플라이, 인튜이티브 머신스, 스페이스엑스 같은 기업들이 이런 기회를 통해서 막 성장하고 있죠. 이건 민간 기업의 혁신하고 효율성을 활용해서 전체 비용을 절감하고 개발 속도를 높이려는 그런 전략입니다.
네.
계약 방식도 좀 유연하게 가져가는데요. 기술 개발 초기 단계처럼 불확실성이 클 때는 실제 투입된 비용을 정산해주는 비용 정산 계약 씨피에프를 쓰고, 기술이 어느 정도 성숙돼서 위험 부담이 적을 때는 총액을 미리 딱 정하는 고정가 계약 에프에프피를 활용하는 식으로 위험과 비용 부담을 관리합니다. 이것 역시 우주개발 패러다임의 중요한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처럼 안보와 상업 양쪽에서 급변하는 우주산업의 새로운 시대에 어떤 기업들이 기회를 잡고 주목받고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당신도 아마 투자 관점에서든 아니면 기술 트렌드 관점에서든 이 부분을 좀 눈여겨보고 계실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자료들을 종합해보면 크게 세 그룹으로 나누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새 그룹이요?
네, 첫 번째는 역시 전통적인 종합 방산 및 우주 시스템 대기업들입니다. 뭐 엘쓰리 해리스 같은 경우는 앞서 설명드린 피더블유에스에이의 핵심 요소인 위성 간 통신용 광학 단말 오아이에스엘이나 데이터 전송 위성 시스템, 그리고 에이치비티에스 센서 개발 같이 미군이 추진하는 다층 방어 네트워크 구축에 아주 깊숙이 관여하고 있고요.
네.
노스롭 그루먼은 차세대 조기경보 위성 오피아이알 제작하고 극초음속 미사일 방어 시스템 개발의 주요 플레이어입니다. 록히드 마틴 역시 오피아이알 위성, 미사일 방어, 다양한 위성 플랫폼 등 기존의 강점을 바탕으로 여전히 강력한 입지를 유지하고 있고요. 이 기업들은 늘어나는 국방 우주 예산에 직접적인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역시 기존의 강자들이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군요. 하지만 이런 변화는 분명 새로운 기술을 가진 신흥주자들에게도 기회가 될 텐데요. 뭔가 새로운 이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두 번째 그룹이 바로 차세대 우주기술 및 인프라 전문 기업들입니다.
아, 차세대 기술?
네.
예를 들어 로켓랩 같은 회사는 원래 소형 발사체 시장의 강자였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최근에는 미 우주군하고 계약을 맺고 피더블유에스에이 위성 제작의 주 계약자로 선정되는 등 위성 제조 및 운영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면서 국방 우주 전략의 핵심 파트너로 빠르게 부상하고 있습니다.
로켓랩이 위성도 만드는군요.
네, 그리고 크라토스라는 회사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무인기 기술하고 위성 지상 통제 시스템 분야의 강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소수의 고가 자산 대신 다수의 분산된 자산을 운용하는 피더블유에스에이나 제이에이디씨 투 전략하고 아주 잘 맞아떨어집니다.
아, 크라토스.
또 앞서 제이에이디씨 투 설명에서 언급했던 팔란티어, 피엘티알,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데이터 분석 플랫폼을 제공하면서 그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고요.
네, 팔란티어.
그 외에도 캐나다의 엠디에이 스페이스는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의 로보팔, 캐나담 쓰리 같은 특수 기술을 제공하고 레드와이어는 궤도상에서 위성을 수리하거나 연료를 보급하는 등 수명을 연장하는 그런 서비스 기술을 개발 중이고요. 또 에이에스티 스페이스 모바일은 지상 기지국 없이 일반 스마트폰하고 직접 통신하는 위성 기술을 개발하는 등 각자의 전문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와, 정말 다양한 분야의 기업들이 있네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첨단 우주 장비들을 실제로 구현하려면 뭔가 특별한 소재나 부품 기술도 뒷받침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눈에 잘 띄진 않지만 꼭 필요한 분야일 텐데요.
그렇습니다. 세 번째 그룹은 바로 첨단 소재 및 부품 전문 기업입니다.
소재 부품이요?
네, 예를 들어 자료에 나온 오엠 플러스, 브이엔피 같은 기업은요, 자회사인 애주얼 스페이스 솔라 파워를 통해서 우주 환경에서 견딜 수 있는 아주 고효율 태양전지를 생산합니다.
아, 태양전지?
네, 이 태양전지가 미국 나사나 유럽 우주국 이에스에이의 탐사선은 물론이고 앞서 언급된 여러 방산 기업들이 만드는 군사위성에도 필수적으로 탑재돼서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책임지죠. 위성이 아무리 첨단 기능을 가져도 전력이 없으면 그냥 고철 덩어리잖아요.
그렇죠. 핵심이네요.
네, 이런 특수 소재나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기업들 역시 우주산업 생태계에서 없어서는 안 돼, 뭐랄까 숨은 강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과 함께 살펴본 내용들을 좀 정리해보면요. 이 우주산업은 더 이상 먼 미래의 꿈이 아니라 지정학적 긴장이나 새로운 안보 위협이라는 아주 현실적인 필요에 의해서 빠르게 재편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맞습니다.
특히 미국은 골든돔이라는 큰 틀 아래에서 저궤도 위성망, 그러니까 피더블유에스에이나 에이치비티에스에스 같은 것들을 중심으로 한 다층 방어 체계를 구축하고 이걸 또 에이아이 기반의 제이에이디씨 투로 통합해서 정보 우위를 확보하려는 전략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거대한 변화의 과정에서 스페이스X나 로켓랩 같은 민간 기업들의 역할과 파트너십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고요.
와, 정말 숨가쁘게 돌아가는 분야네요.
맞습니다. 이렇게 우주 공간의 군사적 활용과 또 상업적 개발이 동시에 가속화되면서 필연적으로 우리는 새로운 질문에 직면하게 됩니다.
어떤 질문일까요?
천구백육십칠 년 우주조약에서 천명했던 우주의 평화적 이용 원칙 같은 기존의 국제 규범들이 과연 지금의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고 있을까요? 우주교통관리 문제, 또 우주자원 채굴 관리 문제, 군사활동의 허용 범위 등등 어쩌면 우리는 이 우주 공간의 이용에 대한 새로운 국제적 합의와 규칙을 만들어야 할 아주 중대한 기로에 서 있는지도 모릅니다.
음, 새로운 규칙이 필요할 수도 있겠군요.
네, 이러한 우주 공간의 변화가 앞으로 지구상의 국제관계와 또 우리 삶에는 어떤 우리가 예상치 못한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당신은 이 급변하는 우주 시대에 대해서 어떤 질문을 던지고 싶으신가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운